안녕하세요. 굿모닝총각들 김기범 대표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또 좋은 차량 또 많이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같이 한번 보셨으면 좋겠네요. 자, 이번에 준비한 차량은 올뉴카니발 칠 인승 모델입니다. 그리고 더뉴카니발 칠 인승이랑 같이 해서 총 열 대 정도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워낙 매물이 많이 없다 보니까 정말, 어, 좋은 차만 한번 골라봤습니다. 뭐 생각보다 매물이 많이 없어요. 올뉴카니발, 더뉴카니발 합쳐서 한 구십 대 정도 있습니다. 자, 구십 대 중에서 제가 열 대 정도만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첫 번째 모델은 제가 올뉴카니발 먼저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볼게요. 자, 올뉴카니발 칠 인승 좋은 차일까요? 안 좋은 차일까요? 천삼백만 원대 현재 굉장히 저렴한 가격대고 거의 뭐 이 정도면 구 인승이랑 가격 차이가 없습니다. 자, 십육만 구천 킬로미터 십칠 년식이고 성능점검 기록부를 보시면 렌트 없음, 매연도 고작 이 퍼센트밖에 안 나옵니다. 자, 사고도 없습니다. 자, 미세 누유도 없어요. 바로 이거예요. 자, 이런 차를 사야 됩니다. 구매하셔도 됩니다. 일단 성능 점검 기록부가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 가격도 저렴한 편이고, 어, 실내도 보시면은 상당히 깨끗한 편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깨끗한 시트가 들어가 있고, 위에 보시면 또 썬루프도 있어요. 자, 칠 인승 모델. 자, 머플러 자체도 약간 이렇게 머플러만 약간, 어, 튜닝을 한 겁니다. 특별한 건 없어요. 타이어는 제가, 어, 교체를 해드릴게요. 나머지 미끄럼 방지랑 뭐 이렇게 자동문 옵션이 있고, 뒤에는 이렇게 넓어요. 그리고 썬루프, 티비까지 있습니다. 자동문 옵션이 있고요. 핸들 열선, 그리고 통풍 열선 이렇게 옵션이 되어 있고, 사이드 스텝도 있습니다. 칠 인승의 브이아이피 등급. 자, 리무진 시트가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충분히 관리 면에서는 아주 잘했다, 그렇게 봅니다. 이 차도 꼭 구매하셨, 어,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차입니다. 천육백칠십만 원. 어, 신규 매물도 있기 때문에 신규 매물도 제가 이번 시간에 같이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보시면은 사이드 스텝 있음. 자, 검정색이고 깔끔하지 않나요? 그리고 썬루프도 있습니다. 이 차도 마찬가지로 썬루프가 있는 모델이고 가격도 그렇게 안 비싸요. 천육백칠십만 원. 별로 안 비쌉니다. 십사만 킬로미터에 십팔 년식 완전 무사고의 일 인 소유. 일 인 소유예요. 깨끗합니다. 자, 면 고작 육 퍼센트밖에 안 나오고 렌트도 없습니다. 자, 세부 상태 미세누유도 없기 때문에 충분히 메리트가 있어요. 자, 보시면은 around view, 측방 감지기, 이백이십 볼트, 메모리 시트까지. 자, 그리고 전동 트렁크까지. 자, 그리고 자동문. 자, 옵션이 이렇게 다 있기 때문에 양방향 통풍과 열선. 이 차도 일 순위로 추천드릴게요. <laughs> 이 정도면 진짜 좋은 편입니다. 다음 차입니다. 자, 천칠백이십만 원 브이아이피 등급. 소유자 변경 없음. 일 인 신조예요. 이 차도. 정말 반짝반짝 빛납니다. 실제로 보시면. 자, 이 차도 추천을 드리고 싶네요. 주행거리가 일단 너무 짧아서 가지고 왔습니다. 사만 팔천 킬로미터밖에 안 탔어요.
사고 교환은 전혀 없음. 매연은 삼 퍼센트밖에 안 나오고 렌트도 없음, 미세누유도 없음. 자, 보시면 브이아이피 등급이고 그냥 내비게이션은 있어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옵션은 그 정도 있지만 주행거리가 너무 짧아요. 무조건 십 년 타신다면 이 차로 가져가셨으면 좋겠네요. 다음 차입니다. 천오백칠십만 원. 아, 올뉴카니발 칠 인승 리무진 차량 십삼만 팔천 킬로미터 십칠 년식입니다. 자, 소유자 변경이 없습니다. 이 차도 검정색이고 소유자 변경이 없는 차량. 아무것도 없죠? 그리고 렌트도 없고 매연도 고작 팔 퍼센트, 미세누유도 없기 때문에 이 차도 꼭 구매하셔도 됩니다. 나머지 시트 괜찮잖아요. 썬루프가 있습니다. 자, 트렁크도 깨끗하고 넓어요. 공간도 좀 남습니다. 자동문도 있고, 자, 내비랑 후방 카메라, 뒷좌석 리무진 시트 이렇게 한번 이 차도 한번 타셨으면 좋겠고 일 인 신조의 썬루프가 있습니다. 다음 차입니다. 자, 다음 차량도 이 차는 이제 신규 매물이에요. 올뉴카니발 칠 인승 십이월 십칠일 날 가져온 정말 따끈따끈한 신규 모델. 색상은 다크 그레이, 십사만 킬로미터에 십육 년식 천사백구십구만 원, 프레지던트 등급입니다. 매연 칠 퍼센트, 렌트 없음. 사고는 있을까요? 사고도 없잖아요. 미세누유도 없고 바로 이거예요. 이 차도 구매하셔도 됩니다. around view가 있고 중요한 옵션이잖아요. 그리고 전동 트렁크 주, 어, 중요한 그런 옵션들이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도 있고요. 자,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around view까지 양방향 통풍 열선. 아마 이 차는 상품화가 아직 안 끝났어요. 이번 주 토요일에 끝납니다. 금방 끝나기 때문에, 어, 무조건 일 순위로 추천드릴게요. 다음 차입니다. 이젠 더뉴 카니발 신규 매물이 들어왔기 때문에 더뉴 카니발 신규 매물 칠 인승만 이번 시간에 제가 소개를 또 해드릴게요. 아, 프레지던트 가솔린입니다. 가솔린 프레지던트 등급이고, 자, 보시는 것처럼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성능점검 기록부를 보시면 렌트는 없습니다. 그리고 사고는 없지만 판금과 교환, 교환, 라디에타, 휀다, 도어 이렇게 상처는 있어요. 다 수리해놨습니다. 큰 건 아니에요. 오해하지 마시고, 자, 미세누유는 하나도 없습니다. 자, 구매하셔도 돼요. 가솔린 차량이고 십구 년식이고 십일만 킬로. 외판 자체가 너무 깨끗하죠. 안개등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세로 그릴로 약간 이쁘게 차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같이 한번 쭉 보셨으면 좋겠네요. 어, 사이드 스텝도 있고, 그리고 하이 루프가 장착되어 있어요. 특이한 거죠. 하이 루프 비쌉니다, 이거. 이런 식으로 깨끗한 실내 외관, 아, 실내도 가지고 있고, 나머지 전자 파킹 시스템, 핸드폰, 어, 양방향 통풍 열선 시스템, 카메라까지 전부 다 옵션이 꽉 들어있고, around view가 있습니다. 당연히 자동문과 파워 트렁크, 메모리 시트까지 전부 다 옵션이 있어요. 티비까지 넷플릭스도 볼 수 있고, 메리, 어, 메리트 있지 않나요? 측후방 감지, 차선 이탈까지 전부 다 있습니다. 충분히 괜찮죠. 자, 루프 캐리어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멋지다는 거 이 차도 추천드릴게요. 다음 차입니다.
더뉴 카니발 리, 어, 리무진 칠 인승 디젤 브이아이피 등급. 이번에는 디젤이에요, 디젤. 자, 이천칠백오십만 원, 사만 킬로미터 정도, 십구 년식입니다. 화이트 색상이고 사고 안개 등이 있습니다. 일단 깨끗한 외판, 그리고 실내 모습, 썬루프도 있어요. 성능점검 기록부 보시면 매연 고장 이 퍼센트, 렌트는 없음. 자, 사고 교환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미세누유도 없고요. 이런 차는 이제 구매하셔도 돼요. 가격대가 조금 부담스러울 수는 있어요. 그 대신 주행거리가 아주 짧습니다. 일 인 신조에 썬루프 있고 완전 무사고 차량. 자동문, 측후방 감지 차선 이탈, 그리고 파워 트렁크까지 이 정도 옵션은 있어요. 썬루프도 있고, 아, 전자파킹 시스템, 양방향 통풍 열선, 이 정도까지는 다 옵션이 들어갑니다. 괜찮지 않나요? 이 차도 꼭 한번 어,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차입니다. 신규 매물 한번 또 볼게요. 이천칠백구십만 원 디젤입니다. 그리고 브이아이피 등급이고 외판 자체가 정말 반짝반짝 빛나기 때문에 정말 귀한 매물이죠. 전자파킹 시스템, 양방향 통풍 열선, 키 두 개 전부 다 옵션이 들어가 있고 이렇게 티비까지 볼 수 있어요. 자, 이 차도 꼭, 어, 꼭 한번 <laughs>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짜로 보셨으면 좋겠고, 자, 이천칠백구십만 원, 이십 년식 칠만 구천 킬로미터 신규 매물, 매물, 어, 매연 오 퍼센트, 렌트 없음. 자, 사고가 아무것도 없어요. 교환도 없고, 자, 미세누유도 없습니다. 뭐 그냥 A급이죠. 따로 할 게 없을 정도로 깨끗합니다. 자, 한 대만 더 볼까요? 이천이백육십구만 원, 자, 칠 인승의 가솔린 프레지던트 등급입니다. 가솔린이에요. 가솔린. 구만 오천 킬로미터 이십 년식 외판 깨끗하죠? 사고 한개 등 들어갑니다. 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메모리 시트도 있습니다. 전자파킹 오토 홀드 양방향 통풍. 어, 이 차도 마찬가지로 around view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 토요일까지는 상품화가 끝납니다. 자, 전동 시트 있고요. 자동문도 있고요. 상품화가 아직 안 끝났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까지는 끝납니다. 자, 렌트 있습니다. 사고가 아무것도 없습니다. 다만 휀다의 교환 하나, 이거밖에 없고 미세누유 자체는 없어요. 자, 없죠. 이 차도 꼭 한번 일 순위로 추천을 드리고 싶네요. 가솔린입니다. 가솔린. 자, 서로 간에 오해가 없었으면 좋겠고 이 차도 한번 타보세요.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올뉴카니발 칠 인승, 더뉴카니발 칠 인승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혹시라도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차량 번호 꼭 알려주세요. 유해로 전화 주시면 정말 빠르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